네, 안녕하세요. 오락하는 망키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할 스팀 무료 게임은 2370 Seconds in Hell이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슈퍼마리오와 비슷한 뭐 그런 게임인데 앞으로 계속 진행하면서 적들도 피하고 그리고 앞에 뭐 무언가 막혀있는 구간을 스스로 컨트롤을 하면서 움직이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별도의 그 시작 그 메인 화면이 없이 바로 게임이 진행이 되는데요. 게임 타이틀에 맞게 2370초 동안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해서 클리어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의외로 게임성이 좋아서 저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게 의외로 어려워요. 좀 어려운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 출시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자, 계속 길 따라 가보겠습니다. 저 위에 있는 게 그 에너지 바예요. 자, 여기 적군도 나왔는데요. 저 녀석을 피해서 도망가야 됩니다. 자, 아래에 붙어있는 동안 따라오니까 잘 컨트롤 해줘야 돼요. 오, 쉣, 쉣. 아, 이게 의외로 어려워요. 저도 지금 이 부분에서 조금 막혀 있어가지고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 의외로 게임이 참신하고 재밌습니다. 오, shit. 오, holy shit, holy, holy. <laughs> 아, 이게 컨트롤을 진짜 요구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저랑은 조금 성격이 살짝 맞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그 안에서 지금 번지고 있는 이걸 깨고 싶다는 욕망이 제 몸속에 파고들어서 일로 유인을 해야 되나? 최대한 땅에 안 닿고 진행을 해볼게요.
악마를 죽일 수 있는 용도는 없습니다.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이 픽셀 그래픽이라 뭔가 클래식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얼마나 이렇게 도망쳐야 될지 모르겠지만 쭉 가보겠습니다. 뒤에 따라오는 것 같기도 한데 얼마나 앞으로 가야 되지? 이 정도면 됐지 않았을까요? 아니, 끝까지 가봐. 괜히 확인하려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따라오고 있었어, 따라오고 있었어. 홀리 씨, 따라오고 있었어. 안 돼. 저 앞으로 가다가 길이 막힌 것 같은데? 아, 다시 저길 타서 유인을 해야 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이해했어요. 도망가는 게 아니고 쟤네를 유인을 해야 되는 그런 것 같아요. 홀리 쉣. 아, 뭐야. 아, 이것도 어렵네. 아, 이거 진짜 깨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 게임이.
아, 이렇게 처리를 했어요. 근데 이거 지금 저 처리한 거 아닌가? 지금 쟤들 위치 보니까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은데, 위치가. 죽었던 놈도 계속 죽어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러네. 이 녀석만 처리하면 되네. 아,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앞으로 가고 있는 건지 아닌지도 모르겠네. 뭐야, 아, 깜짝이야, 씨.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뭐야? 깜짝 놀랐어. 뭐야, 저장? 아, 잡혔네요. 탈출을 해야 되는 걸로 보이는데, 탈출을 어떻게 하죠? 탈출을 해야 되는데? 게임 뭔데? 너 갇혔는데? 게임 오버인가 이거? 이게 좌우키랑 스페이스바만 이용해서 플레이하는 게임이거든요? 아, 아니구나. 아, 공격하는 게 있네, 이렇게. 아, 점점 부수고. 뭐야, 어떡하라고. 이거 길이 있나? 자, 적들을 피해서 도망가 봅시다. 와. 홀리 쉣. 아, 시작이 여기서부터야?
자, 다시 시작해 봅시다. 아, 쟤는 따라오다 마는구나. 오. 오오오오오오. 오. 오오오오오. 부셔, 부셔, 부셔. 오케이. 뭐야. 뭐야. 홀리 쉣. 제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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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뭐야. 뭐야, 저건. 아, 저런 맵이야? 어우, 쉣. 어떻게 하라고? Holy shit. Holy shit. 어려운데? 홀리 쉣. 잠깐만. 어려워, 어려워. 야, 씨. 아, 미안해, 얘들아. 죽음의 사탄들? 아, 다 왔잖아, 다 왔잖아. 아, 저기 넘어가야 되는데, 와, 어렵다. 야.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그냥 <laughs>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거 스트레스 받는다. 깨곤 싶은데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아, 굳이 두 번 점프를 저기서 할 필요 없었어. 아. 오케이. Get it, get it, get it. 뭐야 너는. 잠깐만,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반칙이지 이거는. 아 잠깐만 얘들아. 별로 안 가? 별로 안 가? 죽일 수 있었어? 처리. 아 뭔데 이렇게 BGM 비장해. 세이브. 뭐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Oh shit. 어? 아 보스 등장이야? 이거 무서운데 조금? 아 지금 화면 흔들려 더 힘들어, 더 어려운데? 어우 무섭다. 뭐야? Holy shit? 즉사야? 안돼. 위로 하는 게 있었네. 도망가야 돼. 무서운 아저씨다. 게임이 무서운데? 심리적 압박감이 장난이 아닌데? 뭐야? 아, 따라오지 마, 아재. 오, 오, 아재요. 오, 깜짝이야. 응? 자, 다시 한번. 오, 아재요, 아재요. 아, 잠깐만. 아. 어우, 소리가. 아, 왜 이렇게 어려졌지, 갑자기? 진정해. 오, 잠깐만. <laughs> 오케이. 저 끝으로 점프를 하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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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또 나타나는 게? 오케이, 세이브. 그럼 여기까지 오락하는 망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